새한마이크로텍은 더 정확하고 섬세한 초정밀 가공 기술을 통해 한발 앞선 기술의 차이를 만들어갑니다. 새한마이크로텍. 새한마이크로텍은 천구백구십구 년 창립 이래 제품과 기술에 집중함으로써 프로브핀 국산화에 성공하며 국내 시장에서 독보적인 점유율을 차지하는 명실상부한 글로벌 강소기업입니다. 이 같은 제품 및 기술의 우수성과 독창성은 초정밀 가공 분야에서 주목할 만한 발자취들을 남기는 초석이 되었습니다. 이제 수출 규모 천만 불을 넘어 보다 전략적이고 체계적으로 세계 시장을 공략하며 그 지평을 넓혀나가고 있습니다. 새한마이크로텍은 반도체 웨이퍼 테스트 용도의 probe card에 들어가는 cantilever 타입 probe와 vertical 타입의 probe 및 head block, 그리고 차세대 초정밀 반도체 웨이퍼 테스트에 특화된 MEMS probe와 head block을 고객의 사용 조건에 맞게 설계, 제작하고 독자적인 micro insulation 코팅 기술을 통한 다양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새한마이크로텍의 etching 기술이 적용된 electro etching probe는 세계 최고 수준의 taper 직진성과 가공성, 기계 가공 대비 뛰어난 비용 효율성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엘에스아이 및 디스플레이 드라이버 아이씨용 웨이퍼 테스트 검사 용도로 사용되는 mechanical grinding probe는 독자 개발한 자동 기계 가공 연마를 통해 높은 정밀도 및 생산성을 동시에 구현합니다. 스마트폰의 핵심 부품인 에이피 칩용 probe card 외에도 다양한 분야에 적용되는 vertical probe는 자체 개발한 소재와 micro stamping 기술을 통해 fine pitch에 적합한 스펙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Vertical 타입의 head block은 plate 가공 검사에서부터 pin insert 및 핀과 블럭 일체형 테스트까지 안정적인 내부 공정을 거쳐 불량률 제로에 가까운 제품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객이 요구하는 디자인에 따라 probe 블록의 구조 해석을 진행, 자체 설계 제작이 가능합니다. 새한마이크로텍은 반도체 시장의 초슬림화, 초경량화 추세에 발맞춰 미세 전자기계 시스템을 공급하는 국내 유일의 초정밀 전문 제조사입니다. MEMS probe 및 head block을 통해 ultra fine pitch, high performance라는 고객의 기대에 부응하고 있습니다.
초정밀 반도체 패키지 기판 및 에프피씨비의 전기 검사 용도의 와이어 probe는 독자적인 팁 가공 방식으로 강한 내구성을 자랑하고 안정적인 금도금과 균일한 코팅을 통해 전기적 안정성뿐만 아니라 손쉬운 작업성을 제공하는 세계적인 수준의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초정밀 부품을 생산하는 새한마이크로텍의 photo lithography parts는 photo etching 기술을 통해 극히 미세한 재질에도 열 변형 및 물리적, 화학적 변화 없이 마이크로미터 단위의 초미세 정밀 부품을 가공할 수 있으며 디자인의 변경이 자유로워 고객에 최적화된 제품을 맞춤 제공하고 있습니다. 새한마이크로텍은 매출의 이십 퍼센트를 기술 연구에 투자하며 기술 분야의 성장을 거듭하였고 멤스테크, smart and bio 분야의 개발로 연구 영역을 확대하며 더 새로운 기술, 더 높은 가치를 창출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완벽하고 정확한 아주 작은 것의 힘, 그 힘을 위해 우리는 생각하고 또 도전합니다. 보이지 않는 작은 기술의 차이가 만드는 위대한 세상. 오늘도 새한마이크로텍의 혁신과 창조, 도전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기술의 차이로 명품을 만들다. 새한마이크로텍.